국민의힘 간사 김정재 의원입니다. 지난 11월 5일 예결위에서 여가부 이정옥 장관이 한 발언이 상식을 가진 우리 국민 모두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간에 박원순 성추행 의혹 사건에 대해서 여가부 장관의 미온적인 태도나 앞뒤가 맞지 않는 횡설수설한 발언에 대해서 여가부 장관이 대체 무능한 것인지 아니면 의지가 없는 건지 너무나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1월 5일 발언을 통해서 장관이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왔는지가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여가부는 피해자를 피해 고소인으로 부르지를 않나, 또 논란이 계속되니 법상 피해자라는 해괴한 단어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권력형 성범죄냐라는 질문에는 묵묵부답, 답변조차 거부했습니다. 또 피해자 보호를 위한 노력은 민간단체에 맡겨둔 채 나몰라라 하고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는 가혹한 2차 가해에도 여가부는 대체 2차 가해인지 아닌지 판단조차 못하면서 피해자들을 고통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이정옥 장관이 지난 11월 5일 서울 부산에서 권력형 성추행 사건으로 치러지는 이번 보궐선거에 대해서 성인지성에 대한 집단학습 기회라고 했습니다. 긍정적으로 본 것입니다. 그리고 보궐선거를 호도한 발언이었습니다. 자, 성추행이 성교육을 학습할 기회라면 그러면 음주치사는 음주운전 방지를 학습할 기회입니까? 살인은 생명 존중을 학습할 기회입니까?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자, 장관 발언에 대해 피해자들은 지금 절규하고 있습니다. 내가 학습 교재냐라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 장관 발언에 대해서 분개하고 있습니다. 성범죄는 자기들이 저질러 놓고 학습은 국민들이 받으라는 거냐? 국민들한테 성의식이 낮다고 교육할 자격이 있습니까? 라고 분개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성교육을 안 받아도 그런 짓 안 한다. 적반하장이 따로 없다. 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가부는 성폭력 피해자를 보호하고 2차 가해를 방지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가해자를 보호하고 피해자를 외면해온 여가부 장관의 발언과 태도를 보면서 이런 장관과 함께하는 여가부는 더 이상 존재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가부 장관은 여성을 대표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정옥 장관은 오히려 여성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자리가 누구를 대변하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조차도 모르는 이정옥 장관은 사퇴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위원장님, 이번에 성폭력 피해자를 보호하고 2차 피해를 방지해야 할 여가부 장관의 본분을 망각하고 있는 이런 이정옥 장관을 상대로 저희가 더 이상 여가부 장관으로도 인정할 수 없고 오늘 이런 그 여가부 전체 1조 2천억의 예산을 심의하는데 여가부 이런 장관과는 저희가 도저히 심사를 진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잠시 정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